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레위기 6장 24절에서 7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6장 24절에서 7장 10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10장 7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주어진 책임입니다. 현재 우리는 레위기 7장까지를 보면서 구약에 행해졌던 5가지의 주요 제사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장 6절부터는 5가지의 제사의 추가적인 설명을 7장 마지막까지 보는 중입니다. 오늘 그중 속죄제와 속건제의 추가적인 규정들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추가 규정의 부분에서 눈여겨보실 것은 제사의 의미나 제사 요청자, 그러니까 예배자의 행위나 의식 절차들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제사장의 규례를 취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이 일반적인 소개였다면 지금 뒷부분의 추가 규정들은 제사장들과 같은 제사를 집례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매뉴얼 정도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만큼 제사장의 태도, 제사장이 각 제사마다 행해야 할 규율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닐까 합니다. 24절입니다. 6장 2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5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멘. 아론과 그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메시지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제사장이 기억해야 할 부분들을 짚어주고 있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이는 본문의 설명들을 보다 보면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고기를 어떻게 취급하는지를 주요 이슈로 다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사장이 무엇을 먹는지, 제사에 사용된 고기는 어떻게 할 것인지, 먹을 것인지 못 먹을 것인지, 불사를 것인지, 가죽은 어떻게 할 것인지, 제사장들끼리는 어떻게 분배되는지, 사실 우리가 그닥 관심이 없는 것들을 세세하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제사장의 위치와 태도에 대해서 인지하면 어떨까 합니다. 제사장이 동물을 죽이고 피를 뿌리고 삶고 나눕니다. 그 복잡한 절차에 제사장의 역할은 대단히 중요했습니다. 일반인이 그 절차들을 세세히 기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옷에 피가 묻으면 거룩한 곳에서 빨아야 하고, 그릇에 삶았으면 깨뜨리고, 유기에 삶았으면 닦고 물에 씻고 등등 이 모든 절차들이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정결 예식이었다라는 것이죠.
정결 예식은 단순히 씻음, 깨끗해짐이라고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회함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깨끗게 하는 정결 예식이 목적이 아니라 이 정결 예식을 통해 하나님을 배움는 것이 목적인 것이죠. 옛날에 왕을 맞아들일 때 목욕 재계를 하고 왕을 기다리는 신부의 모습과 같다고 해야 할까요? 단순히 목욕을 하고 깨끗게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처럼 그 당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은 이렇게 길고도 복잡했던 것이죠. 그리고 제사장은 그 길을 가르쳐주는 산파 역할을 했던 것이고요. 그렇다면 오늘 제사장의 모습을 우리는 이렇게 적용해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온 세상을 주께로 인도하는 산파, 길잡이, 안내자가 된다라고 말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레위기를 읽으면서 수없이 대입하셔야 하는 것은 나 역시 이 시대의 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만 제사장이 아니라 오늘날 신자된 우리 모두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제사장임을, 그 사명을 기억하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향해 가져야 할 태도는요? 또 신자된 우리 서로를 향해, 교회 공동체를 향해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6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아멘. 짐을 서로 짊어지는 일입니다. 짐을 짊어지는 일이라 함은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듯한데요. 어려움을 함께하는 것, 기쁨을 즐거이 나누는 것, 위기의 상황들을 함께 견뎌내는 것, 인내의 시간에 같은 마음으로 버티어주는 것 등등이 될 듯하지만 제사장이라는 측면에서 하나 더 생각한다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함에 서로 도움이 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바른 길로 서로 계도하고 무엇이 건강하고 바른 공동체인지, 그리스도의 법이 어떻게 우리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지 그 길을 함께 찾아가는 산파, 길잡이, 주께로 세상과 공동체를 인도하는 안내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하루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부탁드리기는 진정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싶다면 영적인 수련이 우리에게 있어지셔야 합니다. 꾸준히 말입니다. 성경도 읽으셔야 하고, 묵상도 하셔야 하고, 기도도 하셔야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간격을 더 가깝게 만드는 것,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되도록 말씀의 소양을 더 깊이 해 나가셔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 책임을 맡기면 혹 그 직분을 쥐어주면 그 사람이 그렇게 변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그 정도의 실력이 되려면 그동안 거쳐간 사람들은 그 중간에 어쩌면 실험 대상이 되었는지도 모르는 것이죠. 제사장의 직분을 우리가 맡았으면 바로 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도 완벽히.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나라, 왕같은 제사장, 그의 소유된 백성이 어떤 수련이 부단히도 필요한 자리라는 것을 기억한다면요. 저절로 호칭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호칭에 걸맞는 실력과 준비된 삶을 하나님이 기대하실 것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기는 기본기입니다. 깊어지는 말씀을 위해 관련 서적도 읽으시고 공부도 하시고 토론도 하시고 세미나도 참석하시면서 말씀의 신세계를 매일 경험하셔야 합니다. 깊어지는 기도를 위해 끈질긴 기도, 깊어지는 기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항시 유지하셔야 합니다. 어쩌면 기도는 더 쉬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삶을 꽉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앞에서의 신자로서의 주어진 책임을 잘 감당하는 꿈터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그 당시에 해야 했었던 수많은 일들, 또 복잡한 절차들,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만드는 중간자 역할들을 했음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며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단순히 그냥 호칭이 아닌 정말로 우리에게 호칭에 걸맞는 실력과 준비된 삶을 기대하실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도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신실한 꿈터 성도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